안녕하세요, 닥터조입니다. 많은 일들이 있어서 유튜브 방송이 뜸했습니다. 한국을 다녀왔는데요. 일주일 일정으로 되게 짧은 일정이었지만 4번의 강의가 있었고요. 새벽 6시 반, 주중에 오후 2시 이런 시간대인데도 여러분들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했고요. 또 서울 다녀오니까 여기는 바로 Thanksgiving 연휴, 추수감사절 연휴가 시작이 됐습니다. 한국의 추석처럼 굉장히 큰 연휴였죠. 가족들과 함께 동부 워싱턴 DC, 메릴랜드, 뉴욕 이렇게 갔다 왔는데 춥더군요. <laughs> 예, 그래서 한동안 유튜브 방송이 없었고요. 올려야 할 내용들은 정말 많이 밀려 있는데 또 다시 이제 열심히 여러 가지 건강 관련한 것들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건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건선은 일단 피부 질환이죠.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피부가 <laughs> 건조한 걸 건선으로 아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니, 건선은 처음에 또 아토피랑 혼돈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슷하게 생겨서. 근데 생기는 위치가 좀 다르죠. 아토피가 보통 팔꿈치나 이제 무릎이 접히는 부분, 관절 이렇게 안쪽에 생긴다 그러면 건선은 주로 관절 바깥쪽에 생깁니다. 또 옆구리나 허벅지 이렇게 바깥쪽에 엉뚱한 곳에 잘 생기기도 하고요. 근데 피부가 빨갛게 되고 그 위에 이렇게 하얗게 비늘같이 각질이 생겨서 보기에도 안 좋고 환자분들은 부끄러워하죠. 가려야 되고 또 이게 부부 사이에도 영향을 끼칠 정도로 피부의 문제니까 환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행복감에 악영향을 끼칩니다. 근데 이 건선의 원인이 뭘까? 자가면역 질환인데요. 면역체계 불균형으로 인해서 각질을 만드는 피부세포가 너무 빨리 분열해서 생기는 질환이에요. 아, 그렇구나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왜 세포 분열이 빨라지는지에 대해서는 밝혀지지 않았거든요. 근데 결국 원인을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인을 모르니까 당연히 마땅한 치료가 없죠. 그래서 평생 관리해야 된다 그러고, 이제 그래서 치료를 이렇게 잘 받으면 어느 정도 증상은 이렇게 잘 억제하면서 살 수가 있는데, 그러다 갑자기 스트레스 받으면 또 툭 튀어나오고, 또 병원 치료를 또 집중해서 받으면 또 쏙 들어가고, 이게 반복되는 거예요. 요즘은 레이저 치료도 나왔는데, 미국에서 이 레이저 치료가 나온 거는요, 거의 다 기존 치료가 효과가 없다는 뜻이에요. 발톱 무좀 같은 것들, 아니면 허리 디스크, 이런 것들. 발톱 무좀 같은 경우는 치료 방법이 없는 건 아닌데 병원에서 이렇게 해주는 방법들이 효과가 좋지 않다 보니까 레이저 치료가 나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레이저가 완벽한 치료라서 좋은 치료라서 나온 게 아니라 이거저거 다 안 되니까 혹시 레이저 하면 될까 하고 조금 효과가 있는 것 같다 그러면은 대안으로 시도해보는 거죠. 예전에 제가 근무하던 병원에서도 레이저 디스크 치료를 <laughs> 해봐서 제가 잘 알아요. 근데 이 기능의학에서는요, 건선에 대해서 또 다른 시각을 가지고 접근을 합니다. 건선은 피부 질환이지만 피부의 문제가 아니라 장의 문제가 있는 병이라고 보는 거예요. 장 문제. 그러니까 문제가 생긴 곳은 피부지만 정작 원인은 장누수 아니면 장내 염증이 문제라는 거죠. 그리고 피부는 억울한 피해자일 뿐인 거예요. 그러니까 건선의 증상을 이제 완화할 수 있는 음식들이 있는데 우선 장 문제라고 했으니까 유산균이 좋겠죠. 마트 김치 말고 마트 김치라 하더라도 충분히 발효된 게 좋겠고요. 낫또나 뭐 요거트, 유산균이 많다고 하는 음식들을 최대한 많이 드시면 좋아요. 예, 그리고 당연히 또 식이섬유 드셔야 되는데 베리 종류에 있는 식이섬유가 더 좋죠. 그 베리 종류의 식이섬유가 많습니다. 블루베리, 블랙베리, 라스프베리, 스트로베리, 스트로베리 딸기죠. 그리고 십자가과 식물도 좋고요. 또 시금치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씨앗 중에 뭐 치아씨나 아니면 flaxseed, 아마씨가 좋고요. 그리고 또 오메가3가 아주 중요한데요. 뭐 고등어, 정어리, 연어. 연어는 양식 안 되고 자연산으로만 드실 거를 권해드려요. 유전자 조작된 GM 사료로 키우는 연어를 우리가 일부러 먹을 필요는 없잖아요. 거의 모든 양식 생선은 그리고 추천할 만하지 않습니다. 물고기들이 싸는 똥이 바닥에 다 쌓일 거 아니에요. 그 똥 때문에 더러우니까 이제 항생제를 많이 쓰게 되는 거고, 그게 문제가 됩니다. 소나 돼지나 뭐 공장식 사육이 다 마찬가지죠 뭐. 저는 원래 연어를 좋아하지도 않는데 그 자연산 연어 중에 참치처럼 살이 빨간 연어가 있어요. 주황색이 아니라 진한 빨간색. 그거 보셨나요? 그 연어 같지 않아서 맛있더라고요. 자연산이라고 다 새빨간 건 아니고요. 주황색이라 그래서 이건 양식이구나 이렇게 이런 건 아니라고요. 연어가 먹는 먹이에 따라서 이 살 색깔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당연히 맛도 달라지는 거고요. 생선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grass-fed beef, 소고기인데 목초 사육한 소고기를 드셔야 돼요. 오메가3가 풍부해서 그렇습니다. 옥수수 사료를 사용하는 일반 소는 오히려 해로워요.
아쉬운 대로 뭐 아무 소고기라도 먹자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고요. 반드시 목초 사육 아니면 안 먹는 게 나은 거고요. 예, 그리고 또 강황도 아주 좋습니다. 커큐민, 카레의 재료. 늘 말씀드리지만 MSG랑 설탕이 많이 들어가는 3분 카레 말고 진짜 강황 말하는 거예요. 그냥 가루를 입에 털어서 먹는 게 좋죠. 그 강황을 이용해서 진짜 카레를 요리할 수 있는 방법을 모르신다면. 예. 그리고 반대로 먹으면 안 되는 것들. 제일 먼저 장 문제라고 했으니까 글루텐 드시면 안 됩니다. 밀가루 보리에 많죠. 그러니까 아예 근데 곡물 탄수화물을 다 피하시면 더 좋아요. 곡류. 장에 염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글루텐이 누구한테나 다 문제를 일으키는 건 아닌데 글루텐 과민 반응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이게 밀가루 음식을 먹게 되면요, 위에서 이게 소화가 안 된 상태로 십이지장으로 다 넘어가게 되고, 그리고 소장에서 염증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이 염증 때문에 비타민 B의 결핍이 생겨요. 아니면은 insufficiency라 그래가지고 좀 부족한, 불충분한 상황이 되는 거죠. 근데 비타민 B가 부족하면 우리가 가장 걱정하는 게 우리 혈중의 호모시스틴 레벨이 증가합니다. 예, 복잡해 하실 거 없어요. 호모시스틴이 증가하면은 그 바로 염증이에요. 염증 반응이 많으면은 심장마비 위험이 올라가기 때문에 고혈압 환자들 피검사할 때 이 호모시스틴 레벨을 체크한단 말이에요. 예, 그런데 지금 여기서 문제가 뭐예요? 이게 집중해서 잘 들으셨으면 캐치하셨을 수도 있고 놓치셨을 수도 있는데, 자, 비타민 B를 일부러 보충제로 사 먹어도 흡수가 안 된다는 거예요. 소장의 맨 첫 부분, 그 십이지장에 염증 반응이 생길 경우 비타민, 미네랄과 같은 영양소 흡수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에서 효소가 나오면서 본격적으로 소화랑 흡수가 시작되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에 환경이나 성능이 좋지 않으면 영양소들 흡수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글루텐 민감성이 있는 분들은 잘 모르고 밀가루 같은 거 막 먹어버리면 비타민 B를 뭐 보충제로 열심히 돈 주고 사 먹어봤자 소용이 없다는 거죠. 우리가 흔히 you are what you eat 그래가지고 내가 먹는 게 곧 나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laughs> 충분치 않아요. 그걸로는. 기능의학에서는 you are what you absorb 그래가지고 네가 흡수하는 게 곧 나다. 흡수할 수 있는 것만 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담즙 효소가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이 지용성 비타민, 뭐 비타민 D 같은 거를 먹어도 흡수를 못해서 소용없는 것과 똑같은 거죠. 예, 그래서 글루텐 문제 때문에 내가 소장에 이미 염증이 있어서 비타민 B를 흡수를 못했는데 비타민 B가 부족하면 호모시스틴 수치가 올라간다고 하니까 더 염증이 생긴다니까. 이런 걸 두고 엎친 데 덮친 격이라는 거죠. 근데 거기다가 엎친 데 덮친 걸 발로 밟는 경우가 있는데요. MTHFR이라고 하는 유전자 기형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비타민 B를 먹고도 우리 몸이 그 먹은 비타민 B를 잘 활용을 못해요. 다행히 한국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 걸로 알려져 있는데 그래도 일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해독에도 문제가 생기고 비타민 B가 부족하면 해독에도 문제가 생기고 염증도 더 올라가고, 그러니까 건선 같은 증상이 개선되기가 힘들고 또 심한 경우에는 우울증이나 뭐 이런 다른 문제들도 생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 스스로 뭔가 이렇게 잘해보려고 이것저것 다 시도해봤는데 개선이 잘 안 된다. 그러면 기능의학 병원에 가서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아니면 이 정보라는 걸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아보고 다 점검하고 곧이곧대로 다 지켜서 해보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 방송 듣고 그대로 다 따라 하시면은 별로 부족할 수 있어요. 저도 빠뜨려 먹는 것도 있는 거고 모든 정보에 포괄적인 정보가 아니니까 뭔가 좀 이렇게 호기심이 생겼고 아 이러한 시각도 있구나 라는 거를 느끼셨으면 더 찾아보고 더 알아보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다 꼼꼼하게 점검하고 곧이곧대로 다 지켜서 해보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대충 하니까 결과도 대충 나오는 거거든요. 또 남들은 치료가 잘 됐다고 하는데 나는 안 되고 막 그러는 거죠. 자, 그래서 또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 첫 번째가 이제 글루텐 밀가루였고요. 나아가서 곡류 자체를 줄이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고, 두 번째 식용유 안 좋습니다. 식용유는 염증을 일으키잖아요. 그렇죠? 식용유로 요리를, 불을 가열을 해서 요리를 했을 때 염증을 일으켜요. 그래서 안 좋은 거예요. 그리고 설탕, 이거 뭐 역시 다 염증을 일으키는 것들이니까 그렇죠. 설탕 대신에 그러면 인공감미료 안 돼요. 조미료, 식품 첨가물 이런 것들 뭐 말할 필요도 없는 것들이에요. 그리고 돼지고기, 소고기, 이게 간의 부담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grass-fed, 목초 사육을 한 소고기 말고는 오히려 안 좋다는 거예요. 건선이 있는데 저탄고지 하시는 분들이 삼겹살 뭐 막 먹으면은 별론 거죠. 이게 저탄고지가 문제가 아니라 소고기나 돼지고기가 문제가 됐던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뭐 소고기나 돼지고기를 먹어야만 저탄고지가 가능한 건 아니니까, 자, 한번 이렇게 식단을 점검해 보시고요. 그리고 또 보충제 중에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까 좋은 음식이라고 이제 말씀드린 것들 중에 프로바이오틱, 유산균, 그쵸? 프로바이오틱스, 그리고 커큐민도 보충제로 나오니까. 그리고 HCl, 위산이죠. 위산, 염산. 이게 위산을 먹을 때는 근데 펩신을 같이 드셔야 돼요. 이 펩신은 단백질 소화 효소잖아요. 요즘 웬만하면은 이제 혼합해서 나오죠. 위산이랑 펩신이 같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예전에 칼슘만 팔다가 요즘은 이제 칼슘이랑 마그네슘이 같이 섞어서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이제 HCl이랑 펩신이 조합으로 나오는 이유가 있는데, 왜 그러냐면 단백질 분해, 이게 단백질 소화가 안 되는 게 문제거든요. 모든 자가면역질환 환자분들, 건선 아니더라도 내가 자가면역질환 있다, 다 해당돼요. 갑상선부터 시작해서 소아 당뇨, 아토피, 알러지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특히 장누수증후군이 있을 때 더 그렇단 말이에요. 장누수증, 말 그대로 누수, 새는 거예요. 분해가 덜 된 그 단백질은 덩어리가 크잖아요. 근데 원래 건강한 장벽은 이렇게 촘촘해가지고 그 큰 덩어리가, 단백질 덩어리가 통과를 못 하는데, 장누수가 생기면 그 장벽이 이렇게 느슨해지니까 그 틈을 통해서 소화가 분해가 덜 된 덩어리가 큰 단백질들도 우리 몸속으로 쑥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단백질은 우리 몸에서 이제 면역 시스템이 이렇게 보기에 저거 뭐야? 단백질 덩어리, 박테리아 아니야 저거? 그러면서 면역 반응을 일으킨다고요. 면역 반응이 뭐예요? 그게 바로 염증이죠 뭐. 그래서 HCl 위산이랑 펩신을 함께 드시라는 거고요. 그 HCl 위산은요, 역류성 식도염이나 소화불량 있는 분들만 드시는 거 아니에요. 보충제 이것저것 많이 드시는 분들 HCl을 같이 드시면 흡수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러니까 강한 산성 환경에서만 흡수되는 영양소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런 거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고요. 또 다음 보충제 중에 오메가3. 오메가3는 염증을 낮추니까, 그쵸? 오메가3의 가장 큰 장점은 염증을 낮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메가3가 심장에 좋다, 이런 말씀 들어보셨죠? 예, 그 염증 낮춘다는 뜻이에요. 예, 그래서 심장에 좋다는 거예요. 또 간 기능을 위해서 밀크시슬, 실리마린을 드셔야 됩니다. 이 건선 환자는요, 간에 부담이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 거기다가 이제 삶이 <laughs> 힘들어서, 아니면 큰 일을 앞두고 취업이 됐든 결혼식이 됐든 큰 일을 앞두고 스트레스가 또 많이 쌓이게 되면은 간에 무리가 더 많이 가죠. 예, 그래서 밀크시슬 실리마린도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비타민 D랑 비타민 K도 건선 환자한테 도움이 됩니다. 이 건선 환자분들은요, 전부 비타민 D 결핍이에요. 그래서 기능의학병원에서 비타민 D를 먹어라, 아니면 일반 내과에서도 비타민 D가 부족하니까 비타민 D를 드세요, 이런 처방을 받아오셨다면 거의 대부분 비타민 K를 같이 먹어야 하는 경우에 해당해요.
내가 내 상황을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그냥 비타민 D랑 비타민 K를 함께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비타민 D는 하루에 10,000 IU, 1만, 일십, 백, 천만 IU는 인터내셔널 유닛이죠. 비타민을 표기하는 이전 단위. 요즘은 표기가 바뀌어가지고 10,000 IU면은 250 마이크로그램이에요. 비타민 K는 100 마이크로그램 정도를 매일 드시는 게 좋습니다. 미국에서 최근에 영양소의 양을 표기하는 그 패널이 바뀌었어요. 그 인터내셔널 유닛 IU를 안 쓰고요. 전부 다 이제 마이크로그램 아니면 그냥 밀리그램으로 쓰는데, IU를 아주 안 쓰는 건 아니고, 우리나라 주소가 도로명 주소로 바뀌었는데 옛날 주소를 여전히 이제 같이 쓰는 것처럼, 공식적으로는 바뀌었고, 근데 아직은 옛날 게 익숙하니까 IU를 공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누수가 이제 문제가 있다. 장누수 증후군이 의심이 된다 그러시면 L-글루타민을 드셔야 돼요. 기능의학 병원에 가시면은 장누수가 의심되면은 가장 먼저 처방받는 게 L-글루타민이에요. 얘가 장세포에 영양소를 공급하고요. 또 장세포를 재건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빈속에 먹는데 하루에 10g, 메가도스죠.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많이 먹을 수는 없고 점진적으로 올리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장 건강만 생각하고 피부는 돌보지도 않느냐? <laughs> 그 피부에 직접적으로 효과를 내는 것들은요, 대구간유, 생선 대구에서 간에서 짠 기름, 비타민 A랑 비타민 D잖아요. 그리고 또 보라지 오일이 있습니다. 보라지 오일은 감마리놀렌산인데요. 보통 감마리놀렌산 하면은 flaxseed oil 생각하시는데 보라지 오일이 더 좋고요. 또 감마리놀렌산 하면은 보통 갱년기 증상의 개선을 위해서 많이 드시고 계신데 피부 미용에도 좋아요. 그래서 감마리놀렌산, 이왕이면 보라지 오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직접 피부에 바르는 것으로 에센셜 오일 중에 타마누 오일과 제라니움 오일이 있어요. 타마누 오일은요, 피부 재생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항생 효과가 있어요. 꼭 항생제처럼. 닥터 버그가 추천하는 건데요. 문둥병이라고 하는 나병, 한센병, 거기 한센병에 예전에 사용했던 기록도 있어요. 항생 효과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제라니움 오일은요, 닥터 자시 엑스가 추천하는 오일인데, 오일 이름이랑 스펠링은 아래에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두 가지 아주 중요한 게 있는데요. 햇빛을 많이 쬐셔야 돼요. 이게 자외선이 강한 적도 근처에 사시는 분들, 그 적도 근처 국가에서는 건선 환자가 훨씬 적어요. 그래서 아까 그 비타민 D 말씀드렸는데 햇빛 쬐면 비타민 D가 만들어지잖아요. 그리고 건선 환자분들 병원에 가시면은 자외선 치료하잖아요.
그러니까 햇빛을 많이 쬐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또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받으면은 이게 심해져요. 스트레스를 어떻게 없애죠? 죽어야 없어지죠, 뭐. 그러니까 죽으면 안 되니까 운동하는 수밖에 없어요. 격렬한 운동, 아주 센 운동, 힘든 운동. 동네 슬슬 걷는 거 안 된다고요. 안 되는 게 아니라 그것도 좋죠. 근데 부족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로 격렬해야 돼요. 야, 이렇게만 하면은 지금까지 나온 것들만 다 시키면은 건선 다 고칠 수 있는 건가요? 예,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점검 사항이니까 내가 한 번도 이걸 시도해보지 않았고 아니면 잘 못하고 있는 것들이나 혹시 내가 잘못 알고 있진 않았나, 또 상태가 더 악화되도록 잘못 방치하고 있지는 않았나, 이런 것들 한번 점검해 볼 만한 가치가 있어서 말씀드린 거고요. 그리고 또 누군가에게는 되게 필요한 정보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두 가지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건선은 피부 문제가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이 방송에서 소개한 방법이 유일하거나 절대적인 방법은 아니라는 거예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고 있으니까 또 고려해 보시라는 거죠. 자, 이상 건선에 대해서 우리 기능의학적인 시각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방송을 마치기 전에 환자혁명 책이 16쇄를 찍었습니다. 인터파크, 예스24, 알라딘 모든 온오프라인 서점에서 다시 건강 분야 1위를 했어요. 이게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 드리는 거고요. 책을 사서 보신 분들께는 좋은 선택을 하셨다고 확인시켜 드리는 거고, 또 아직 책을 읽어보지 못하신 분들은 꼭 놓치지 마시라고 격려하는 겁니다. 요즘 웬만한 그 한국의 도서관에는 또 책이 다 비치가 돼 있다고 하네요. 미국에 계신 분들은 인터파크 USA 아니면 알라딘 USA에서 주문 가능하세요. 알라딘 USA가 반디북 USA로 바뀌었다고 하는데 구글에서 뭐 알라딘 USA 이렇게 치셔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자, 여러분들 포근한 연말 연시 보내시고요. 더욱 행복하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